안녕하세요. 화물 기사를 하고 있는 나이스푸입니다. 지금 이제 시작하는 관계로 유튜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공부를 시작했고 차근차근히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 그보다 뭐 이제 구독자는 한 명도 없지만 앞으로 구독자님이 생기면은 애칭을 어떤 걸 부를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 채널 앞에 나이스가 시작하니까 나이스님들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나이스 뜻 좋잖아요. 멋지고 좋고 하는 뜻. 아, 오늘은 일단 제 경험담인데, 여러분 혹시 로맨스 scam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로맨스 scam이 뭐냐? 음, 말 그대로 로맨스 다운 scam, 사기입니다. 사기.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이제 화물차 운전을 오래 하다 보니까 심심해가지고 노래방 어플을 하나 다운받아 가지고 운전하면서 노래를 부르곤 했어요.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그 어플이 뭐냐면은 스타메이커라는 어플이에요. 저도 이제 평소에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고 해서 운전하면서 노래방에서 부르듯이 제가 원하는 노래를 선곡해서 부르고 녹음하고 들어보고 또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하고 듀엣도 만들어보고 이런 걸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제가 올린 거에 대해 계속 사람들이 팔로우 신청을 하고 그러면서 한 팔로우가 한 오백 명 정도로 늘었어요. 네, 그렇게 늘은 사람들끼리는 제가 올린 것들이, 제가 노래를 녹음한 게 올리면은 그 사람들한테 업로드된 게 알림으로 가고 그 사람들이 들어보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쪽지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쪽지가 대부분이 외국인인 거예요. 지금 제가 쪽지를 받은 외국인 수를 세어보면은 정확히 열세 명입니다. 열세 명인데 그 중에서 어, 일곱 명. 일곱 명이 남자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일곱 명이, 아, 일곱 명이 남자고, 대부분 군인, 의사, 뭐, 아니면은, 뭐, 사업가? 이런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제 처음에 안부 인사 같은 거 묻고 영어로, 저도 뭐 영어 공부한답시고, 변, 변환기 써가면서 대화도 해보고 했었는데, 결국 이 사람들은 홍보예요. 그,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 같이 뭐 투자할 생각 있냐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뭐 그런 거는 뭐 이제 전 관심이 없고 해가지고 그건 무시하고, 다섯, 여섯 명이 있었는데 여섯 명이 여자였어요. 여자분이었는데 나이대가 어린 사람은 이십 대 중후반, 많은 사람은 사십 대 초반 정도였어요. 여기 여섯 명이 시리아 간호사, 시리아 군인, 시리아로 파견된 의사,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미군, 뭐 다 이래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 때문에 음, 맨날 뉴스에 나오다 보니까 아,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내용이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근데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이 여섯 명의 여자들은 다 고아야. 어렸을 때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어. 그리고 하나같이 자기가 이제 계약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한국으로 올려간다. 그러면서 상당히 가깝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애교 섞이게 저한테 다가왔었거든요. 뭐 허니라는, 뭐 dear honey부터 해가지고 뭐 러브라는 love you라는 말도 남발을 했었고, 처음에는 딱 어느 순간 공통점을 찾다 보니까 아, 얘네 뭔가 있겠구나 하고 어떻게 하나 지켜보려고 제가 장단을 좀 맞춰줬어요. 근데 시리아 군인 같은 경우를 예를 들게요.
얘는 병장이었는데 스물여덟 살이래요. 근데 자기 혼자밖에 없대. 근데 팔 년 넘게 군 생활을 했고 그 군 생활을 하는 동안 돈을 벌어서 자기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걸 하고 싶은데 그거를 한국에서 꼭 하고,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처음에는 그런 얘기 그냥 일상적인 대화, 자기가 지금 위험한 상황, 뭐 지금 뭐 전쟁 나기 일보 직전이 그 다급한 상황들을 막 설명을 해주고 이래요. 하, 처음에는 카카오톡 주소를 물어봐요. 그러면 카카오톡 주소를 알려주면 카카오톡으로만 대화를 하거든요. 전화 통화는 거의 안 합니다. 한 번씩 보이스톡으로도 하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화상 통화는 하지 못해요. 만약에 화상 통화라도 실물로 보고 하면은 그나마 뭐 주어진 사, 사진 주고받은 거에서 비교해보면서 알겠는데 화상 전화는 못한다고 그래요. 뭐 거기가 뭐 군 통제 그 컴퓨터로 하는 건데 카카오톡밖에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대부분 다 똑같아요. 그러다가 한 일정 기간 친밀감이 형성이 되면은 어떻게 다가오냐면은 자기가 벌은 돈을 대신 맡아줄 수 있겠냐. 한국에 갈 때 여기서는 우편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화물이 있는데 화물 회사에다 맡기고 이걸 대신 받아주고 자기가 계약 기간 끝나면은 자기한테 다시 전해달라. 이런 식의 얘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금액이 굉장히 큰 금액들이에요. 평균 이백만 달러에서 한 삼백만 달러 이 순이에요. 이백만 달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근 이십칠, 팔억 정도 하는 돈이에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판 모르는 사람을 온라인상에 만나가지고 이 돈을 맡아달라고 하는 게 수상하잖아요. 그리고 그 돈에 있는 걸 화물회사로 맡겼다는 사진들도 보-, 보내줘요. 어떤 철제 상자 안에 해가지고 인계하는 그런 사진들을 보내줘요.
뭐 그럼 보내봐라. 제가 해봤죠. 기명 그거 뭐 제가 돈 드는 건 아니었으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이거를 보내려면은 거기는 은행이 없기 때문에 그 물건을 제가 받으려면은 화물 수수료가 입금을 해야지 물건을 보내줄 수가 있다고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근데 그 화물 수수료가 어 적은 데는, 적게 부른 데는 삼천오백 달러, 많이 부른 데는 한 만 팔천 달러? 이렇게까지 불러요. 이게 입금이 돼야지 물건을 가, 물건이 간다고. 그리고 이제 걔는 자기 돈이니까 내가 너를 믿고 맡기는데 빨리 그거 보내줘야 된다. 그래야지 내가 너한테 하고 그 돈 받으면은 네가 그 수수료 낸 거 챙기고 그 외에 뭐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다가갈 때 되게 없는 티를 냈어요. 살기, 삶이 좀 힘들고 막 하루살이 이, 인생처럼 저를 항상 묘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야, 진짜 미안하지만 난 지금 대출도 안 되고 어, 한 달 벌어 살고 한 달 벌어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계속 버텼어요. 뭐 나 나름대로 한번 알아볼게 하면서 버텼는데 결국은 안 줬죠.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다. 그 그래서 이런 사례들이 있는지 하고 제가 유튜브로 좀 찾아봤어요. 뭐 외국인 사기 뭐 이런 태그로 해가지고 찾아봤더니 시, 진짜 제가 뉴스, 그때 당시에 뉴스를 못 봤는데 진짜 뉴스에 로맨스 스캠이라고 해서 피해 상황을 보도하는 뉴스가 유튜브에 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겪었던 내용이랑 틀리지가 똑같아. 그래가지고 저는 피해가 아니 어떻게 이걸 속지 하고 저 혼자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보도된 내용을 뉴스를 들어보니까 뭐 남자들 중에서 이제 여자들이 좀 비주얼 괜찮은 자기 사진이라고 보내주고 그리고 러블리하게 다가오고 어 그리고 뭐 사랑한다 얘기하고 뭐 이런 거 하면서 약간의 어떤 감정들이 생겼나 봐요. 그 감정들 때문에 혹해가지고 피해를 본 분이 엄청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 금액도 그때 뉴스에 보도한 금액이 피해 금액만 백억 원이 넘는데요. 뭐 얼마나 나쁜 외국인 사칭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남자들을 등쳐먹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이거를 겪어보니까 와, 진짜 이런 거는 사람들한테 빨리 알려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운전하면서 이 얘기를 풀어놓은 겁니다. 혹여나 어떤 자기가 하는 아는 어플 자주 쓰는 여러 사람들이 또는 에스엔에스가 되는 어떤 어플 사용해가지고 외국인들 들어오는 사이트나 뭐 게임 다양해요. 저는 노래방 어플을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거기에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게임이나 뭐 소위 말해서 에스엔에스, 인스타, 디엠, 뭐 페이스북 이런 걸로 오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물론 외국인 친구 만나면 사귀는 건 좋죠. 저도 영어 회화가 전공이 영어라서 이 살, 살다 보니까 잊고 살아가지고 다 까먹어가지고 조금이나마 우리 애, 우리 자식들한테라도 영어 공부, 영어 좀 알려줘야겠다는 생각으로 뭐 외국인이 저한테 컨택 왔을 때 좀 반갑게 맞아들였는데 이게 보니까 그게 아닌 거죠. 물론 착한 사람들도 있겠죠. 여러 가지 착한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딱 이 사람들은 패턴이 딱 정해져 있어요. 상식적으로 진짜 말 그대로 연애하면서 사귀면서 일 년 넘게 이 년 넘게 잠자리도 하면서 그랬던 연인들도 이십억 이상 되는 돈을 맡기겠습니까? 결혼도 안 했는데. 근데 뭐 거기에 대한 피해자들 얘기 듣는 거 보니까 일단은 외로움, 외롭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동병상련도 느껴지고 감정이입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얘기, 제가 참 말주변이 많이 없어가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하겠지만은 그 이거 얘기를 듣고 혹시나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거기에서 빠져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런 마음에서 이 얘기를 올려봤어요. 오늘 하루 수고하시고요. 항상 건강하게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나이스!